밑줄이 있을 때는 will을 이렇게 쓰고 동사 원형에서 밑줄이 가 있지. 그지? 요래 있을 때는 사실은 현재를 써야 되는데 미래로 표시해놓은 이런 경우에 문제가 많아. 특히 이제 여러분 잘 아는 시간의 부사절, 조건의 부사절. 자, 이거는 무조건 무슨 시제를 써야 되노? 현재 시제를 써야 돼. 왜? 왜 현재를 써야 되나? 자, 현재 시제는 여러분들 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시간이 흘러간다 이렇게. 여기가 현재야. 그럼 요 앞에가 과거죠. 그럼 여기가 미래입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나는 지금 부산에 살고 있다. I live in 부산이야. 맞죠? 그럼 나는 지금 살고 있다야. live야. 그러면 어제는? 어제는 어디서 살았지? 어제도 사실 알고 보면 어디 살았어? 부산에 살았지? 맞지? 야, 니 어디, where do you live? 하면 I live in 부산. 어제는? 어제도 부산이야. 오늘? 오늘도 부산이야. 내일은? 내일도 부산에 살지. 여러분 내일 혹시 이사 가는 사람 있어요? 없죠? 잘 생각해야 돼. 이해를 해야 된다. 문법을. 영어에서 말하는 현재와 우리말에서의 느낌의 현재가 약간의 뉘앙스가 다른 게 이거야. 영어에서는 현재형을 쓸 때 어떤 개념이 포함이 되냐면, 첫 번째, 가까이에 있었던 과거나 두 번째, 가까이에 있는 미래도 누가 현재가 표현을 할 수 있는데, 단 이 1번과 2번은 뭐냐? 이 현재를 통해서 추측을 할 수 있다는 거야. 내가 지금 부산 살고 있어. 맞지? 자, 내가 지금 부산 살고 있는 건 분명하잖아. 하지만 아, 저 사람이 어제도 부산에서 살았고 내일도 그럼 부산에서 살겠네 라는 의미를 상대방이 추측할 수 있다는 거야. 됐지? 근데 선생님, 저 내일 이사 갈 건데요. 그래. 그 내일이 변화가 발생하면, 어제는 이미 정해졌으니까, 그지?
왜요?
어제 살았잖아.
이사 왔을 수도 있잖아요, 어제.
그러면서 내가 산다는 말은 못하지. 자, 억지로 만들지 말고. 나는 지금 부산에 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사실 어제 살은 거죠. 그죠? 그럼 어제 예를 들어 이사 왔다면 그럼 이사 왔다고 얘기해야지 부산에 살고 있다는 얘기 안 하잖아요. 그죠? 근데 내일은 몰라. 왜? 내일 아무도 모르잖아. 과거와 현재는 이미 지나온 거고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알 수 있잖아. 하지만 미래는 어찌 될지 아무도 몰라.
이때 뭐라냐? 저 지금 부산에 살고 있어요. 이 말 속에는 뭐가 들어가 있다? 이사를 내일이든 모레든 1년이든 2년이든 10년이든 이사를 할 수 있다라는. 그랬을 때 우리는 뭐란다? 진행형을 쓰는 거야. 알겠어? 나는 지금은 부산에 살고 있는데요. 아마 한 2년 후에는 이사 갈 것 같아요. 됐지? 이런 느낌이 될 때는 live를 쓰면 안 돼. 뭘 쓴다? I am living 이렇게 해야 돼. 따라서 미래가 불투명할 때는 ing를 써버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원형과 ing의 차이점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진행형 하니까 아, 지금 동작이 일어나고 있구나, 이것만 표현을 하는데 영어는 그렇지 않고 이 진행형 속에서는 나중에 이 동작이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할 때 사실은 이걸 쓴다는 거야. 그래서 원형을 쓸 것이냐 진행형을 쓸 것이냐에 따라서 상대가 이해하는 정도가 조금은 달라질 수 있다는 것. 대단히 조심해서 써야 될 부분이 이게 사실은. 물론 원어민들은 많이 썼기 때문에 그 뉘앙스를 알고 적절히 표현하는데, 자, 이 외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보면 이 분명히 진행형 써야 되는데 원형 쓰고 있는 아이들, 또 원형 써야 되는데 진행형 쓰고 있는 아이들, 자, 이런 아이들이 영작 속에서 많이 나오죠. 그죠? 예, 여러분들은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 시간을 나타낼 때의 접속사인데, 자, 봐라. 여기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간의 접속사는 when부터 시작해서 요까지 전체를 다 시간의 접속사로 봅니다. 그 다음에 조건을 나타내주는 접속사 if나 unless가 되겠지. 이제 이 상태에서 현재 시점에서 미래를 예측함으로 미래를 쓰지 않고 무슨 시제가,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지. 그지? 그래서 선생님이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주는 이 접속사가 있는 부사절은 현재 시제를 통해서 미래를 나타낸다. 절대로 쓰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시험 문제를 많이 출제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 when이 부사절로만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when이 부사절이 아닌 경우도 있다. 이때는 그러면 원래 시제 그대로 써야 돼. 즉 미래를 써야 한다는 거야. 그러면 언제만? 부사절일 때만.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 얘를 명사절로 쓰일 때, when이 명사절로 쓰일 때는 해석이 됩니다. 언제라는 말이 되죠.
이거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또는 전치사 뒤에 오거든. I don't know. 나는 잘 모르겠다. 언제 그가 올 건지. 됐죠? 언제 그가 올 건지. 그럼 지금 여기 보면 know에 잘려서 이 when이 언제라는 뜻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will이 분명히 미래를 나타내기 때문에 꼭 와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다 만약에 will 안 쓰면 오히려 이거는 틀린 문장이 돼. 그래서 분명히 설명했지만 자, know라는 동사 뒤에 이 when부터 요까지가 이 know에 뭐로 쓰이고 있어? 목적어로 쓰이고 있지. 이건 명사절이라. 자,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 형용사절이야. 형용사절, 이 말은 보통 우리가 관계부사절이라 그러지. 근데 이건 해석이 되나? 안 되지, 당연히. 해석 안 합니다. 그리고 선행사. 이 선행사가 있어야 돼. 왜? 이게 분명히 관계부사절이기 때문에. 자, 밑에 한번 볼까? I don't know the time. 무조건 선행사가 있어야 되죠. 자, 위에 있는 I don't know와 밑에 있는 I don't know the time 차이점 있죠, 그지? I don't know when 하면 동사 뒤에 바로 왔고 I don't know the time 선행사 쓰고, 즉 명사 쓰고 when이 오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when 뒤에도 역시 앞에 나오는 time을 수식하는 뭐다? 관계 부사절, 즉 형용사절이 되죠. 왜? 이 time이 명사잖아. 명사를 설명하니까 이 when은 형용사절이야. 형용사절에는 will을 써야 합니다. 됐지? 그래서 1번과 2번과 같은 경우에 when과 같은 시간을 나타내주는 접속사가 왔다 해서 무조건 will을 쓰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부사절일 때, 자, 부사절일 때는 미래를 현재가 대신하기 때문에 will을 안 쓴다. 하지만 명사절과 형용사절이 됐을 때 그때는 써야 합니다. 됐죠? 요런 차이점이 있다. 자, 그 다음 이제 if다. 우리가 if도 명사절로 쓰일 때가 있어. 이때 해석이 뭐뭐인지 아닌지지. 원래 시제 그대로 써야 돼. 자, 이것도 한번 볼까? 자, 요렇게 돼 있는데 항상 if는 이렇게 목적으로만 씁니다. 주어로 안 씁니다. 목적으로만 씁니다. 자, I don't know야. 난 잘 모르겠어. 그럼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하잖아. If를 썼단 말이야. 여기는 will을 써야 돼. 그죠? 그가 올지 안 올지, 물론 or not 빠졌겠죠. 올지 안 올지 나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while인데 원래 while이 양보의 뜻을 가지는 부사절로 쓰일 때 뭐뭐이지만 반면에 이 말이에요. 이 말은 원래 시제로 씁니다.
그 양보에 해당하는 while도 있고 while이 시간을 나타내주는 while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while이 사실은, 자, 보세요. while이 세 가지로 우리가 쓸 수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 첫 번째가 바로 시간, 뭐뭐 하는 동안에, 그지? 뭐뭐 하는 동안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while 뒤에 진행형을 많이 쓰죠. 뭐뭐 하고 있는 동안이니까 비동사 쓰고 ing를 쓰는 진행형이 많아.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 지금처럼 양보를 나타내 주지. 비록 뭐뭐이지만. 이럴 때는 원래 시제를 써야 된다. 이 말은 미래가 되면 will을 써야 된다는 뜻이야. 그 다음 세 번째 while이 뭐냐면 대조를 나타내 줄 때 반면에 라는 표현이 있지, 그지? 뭐뭐 하는 반면에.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일 때, 이 두 가지일 때는 미래를 나타낼 때는 will을 꼭 써야 한다 이런 뜻이고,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시간적 의미가 되지, 그지? 이때는 will 안 써도 돼. will 쓰지 말고, 알겠니? 그래서 while이, 접속사 while이 가지는 뜻이 요 세 가지인데 정말 많이 나옵니다. 특히 요 세 번째 있지. 반면에 대조할 때도 독해하면서 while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 됐지? 요것도 여러분 잘 기억을 하도록 합니다.